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라고 어떤 노래에서 그랬어요. 그 노래가 맞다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것은 아마 사랑이 아닐 겁니다. 그런데도 나는 바보처럼 또 희망을 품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래 함께 있었어요. 하지만 그녀는 한 번도 나를 남자로 봐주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서쪽 바다 같아요. 가까워졌다가 멀어졌다가 다시 가까워지곤 하지만 가질 수 없죠. 친구였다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다가 다시 친구. 거기까지일 뿐. 단 한 번도 내 여자가 아니었는데 이번엔 좀 다를 거라고 느꼈습니다. 한 달 만에 그녀에게 전화가 걸려왔을 때 액정 위에 떠오르는 그녀 이름을 보는 순간 이유는 알 수 없지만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번엔 뭔가 다르다. 뭔가 다를 거라는 희망. 함께 동물원에 갔습니다. 그녀가 그러기를 원했어요. 솜사탕을 사주었습니다. 연인들이 흔히 그러는 것처럼. 그녀는 천천히 걸었어요. 열심히 동물들을 들여다보면서 귀엽다, 사랑스럽다, 집에 데리고 가고 싶다. 한참을 떠드는데 참 예뻤습니다. 오랜만이었어요. 그녀의 웃는 얼굴. 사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녀는 날 우산으로 여기고 있나 보다. 매번 울면서 나를 찾아왔거든요. 실컷 울다가 괜찮아지면 잘 있어. 그리고 가버려서는 연락이 없었으니까. 우산이 된 기분이었죠. 마음에 비오는 날 쓰고 버리는 일회용 우산. 그랬는데 웃는 모습 이렇게 예뻤네요. 안아주고 싶은 사람입니다. 그녀가 강아지를 데리고 나에게 왔습니다. 하얗고 작은 강아지를 내 품에 안겨주고 이름은 뭐가 좋겠냐며 재촉합니다. 얼떨결에 솜사탕? 이라고 해버렸어요. 그녀가 웃었습니다. 요즘 그녀는 자주 웃고 나는 행복합니다. 동시에 불안하기도 해요. 이것은 머무는 행복일까? 지나가 버리는 것은 아닐까? 이래놓고 예전처럼 불쑥 가버리면 어쩌나. 가서 한참이나 연락이 없으면 이젠 정말 더 아플 텐데. 하지만 나는 불안을 다독이고 지금은 그냥 행복하기로 했습니다.
강아지를 내게 맡겨놓고 그녀는 매일 나를 찾아옵니다. 정확히 말하면 나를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강아지 솜사탕을 보러 오는 것이겠지만 어쨌든 좋습니다. 오늘도 또 그녀가 웃었고 여전히 내 곁에 있으니까 나는 그걸로 충분합니다. 충분히 행복합니다. 걱정했습니다. 이런 날이 올까봐. 그녀와 삼 일째 연락이 되지 않습니다. 문자를 보내도 답이 없어서 강아지 사진을 찍어 보냈습니다. 보고 싶어서 달려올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 아픈 건가? 하다가 계속 답이 없으니까 질문이 바뀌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던 건가? 나한테 화가 났나? 아무리 생각해봐도 알 수가 없어서 같이 동물원에 가던 날부터 하나씩 하나씩 기억을 되짚어봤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는지 여전히 알 수는 없었지만 하나는 분명했습니다. 같이 있어서 참 좋았고 고마웠어요. 그러고 보니 그런 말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었네요. 고마워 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냈습니다. 앞뒤 없는 말이지만 그녀가 내 마음을 읽어주길 바라면서. 결국 달라진 것은 하나도 없구나 생각했습니다. 오랜만에 찾아온 그녀는 내 앞에서 또 울었습니다. 예전처럼 안아주고 달래줬지만 쓸쓸했습니다. 전부터 훨씬 마음이 안 좋았어요. 행복했던 만큼 더 아팠습니다. 대체 무슨 일 때문에 그러는지 말 좀 해봐. 그랬더니 남자 때문이라고 하더군요. 순간 화를 내고 말았습니다. 늘 이런 식이지. 바보처럼 언제까지 이럴 거야? 거기까지 말했는데 그녀가 고개를 들고 나를 빤히 쳐다보는 바람에 다음 말은 하지 못했습니다. 그랬는데 그녀가 하더군요. 내가 하려 했던 바로 그 말을.